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YUEMEIYD 초중고생 방수 책가방은 깜찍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리한 기능으로 만족도가 높아요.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입니다. 4위입니다. 아디다스 클래식 가방은 가벼운 무게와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튼튼한 디자인으로 물통 수납 공간도 우수해 아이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스코어메쉬 학생 백팩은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가 뛰어나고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소재로 여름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과 심플한 디자인이 아이들에게 적합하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2위입니다. 모션스온 학생 가방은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매력적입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학원이나 외출 시 최적의 선택이에요. 1위입니다. 더스위츠 그릿 메신저 백은 튼튼하고 수납 공간이 넉넉해 학생들에게 최적의 가방입니다. 착용감도 우수하고 스타일리시하여 만족도가 높아 흥미로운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추천합니다.